평소에 이런 슈트를 많이 착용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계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은데요. 메탈 소재의 시계를 한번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. 바로 발렌티노 루디에서 나온 메탈 시계입니다. 발렌티노 루디 메탈 시계는 총 3가지 종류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청판, 그리고 백판, 흑판이 이제 검정색으로 있긴 한데 이게 검정색은 아니고 약간 이제 그 쥐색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. 무브먼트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게요. 무브먼트는 뭐 스위스도 있고 뭐 코리아도 있고 재팬도 있지만 재팬 쿼츠입니다. 자, 쿼츠라는 거는 배터리로 작동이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사실 날씨도 덥고 하기 때문에 이런 더운 날씨에는 이런 가죽 제품보다는 이런 메탈 제품을 착용하시면은 좀 더 고급스럽고 멋을 보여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괜찮네. 무겁지도 않고.
잘 어울려요.
그러니까 남자는 시계예요, 시계. 시계.